안녕하세요, 민경수입니다. 오늘은 관절에 대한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죠. 손목이 아프다, 무릎이 아프다, 뒤꿈치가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뭐 이런 아프다류들이 많죠. 대표적인 케이스 아마 테이블 포즈나 푸쉬업 계열들일 거예요. 일단 손목부터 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손목을 동시에 들었다가 천천히 내리실 수 있다라면 적어도 손목이 아프지는 않을 거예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 특히 손바닥 쪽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바닥 자체를 안 밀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팔도 못 펴고 힘도 못 쓰고 그냥 무게를 손목 쪽으로 그냥 실어 놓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무게가 손목 쪽에만 실릴 거고요. 이 상태에서 과하게 앞으로 빠지지 않는 이상 손목 쪽, 손등 쪽 손목은 아프지 않을 거고 무게가 아래쪽에 실리니까 이러고 이제 동작을 한단 말이죠. 오래 있으면 당연히 손목이 아플 거예요. 당연히 매트가 얇을수록 아플 거고요. 해결책은 매트가 두꺼우면 되나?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서 적어도 팔, 손목을 기준으로 위아래, 손가락, 손바닥 쪽, 아래팔 쪽, 위팔 쪽, 전거근 쪽, 몸통까지는 쓸 수 있으셔야 적어도 손목을 들어낼 정도로 쓸 수 있을 거고요. 이 정도는 쓸 수 있어야 여기에서 푸쉬업을 간다라고 치면 손목에 기대면서 가지 않을 거고요. 손목이 들려질 것처럼 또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손목이 아프지는 않겠죠. 첫 번째. 두 번째는 무릎일 거예요. 손목에 기대시는 분들, 특히나 팔이나 어깨 힘이 없는 분들, 테이블 포즈라고 하면 어깨가 보통은 손목보다 조금은 뒤로 빠져 있죠. 이 상태로 기대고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 손보다는 무릎 쪽으로 무게가 많이 실릴 거고, 이 자세로 오래 있으면 또 무릎이 아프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똑같은 원리로 가령 예를 들어서 테이블 포즈에서 무릎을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로 허벅지랑 배, 코어 쪽을 쓰고 있다라면 무릎이 아프다라는 얘기는 안 나오겠죠. 무릎에 무게가 없으니까 눌려질 일이 없죠. 동일한 자세로 로우 런지 같은 거겠죠. 로우 런지. 이 자세로 앞에 있는 발에 무게를 실는 게 익숙치 않아서 이런 형태보다 이런 형태로 기대고 있으면 앞에 있는 발은 지금 거의 무게가 없고요. 뒤에 있는 발 무릎에 무게를 다 실어놨으니까 이 상태로 오래 있으면 당연히 무릎이 아플 거예요. 거기다가 가령 예를 들어서 고관절이 잘 안 펴진다, 이러고 있다, 무릎이 더 무게가 실리겠죠. 마찬가지 동일한 원리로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발로 무게를 조금 옮겨놓고 뒤에 있는 발 무릎이 거의 바닥에 닿지 않을 정도로 무릎을 들고 내리는 게 언제든지 이루어질 수 있을 정도로 힘을 계속 쓰고 있는다라면 무릎이 아플 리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손목, 무릎, 팔꿈치가 아프다라는 얘기는 내가 기대고 있다라는 걸 일단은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내가 기대고 있지 않는가? 힘으로 버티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그냥 관절에 기대면서 동작만 균형만 잡으려고 하고 있지 않나. 그러면 당연히 무릎이 아프죠. 손목이나 무릎 쪽은 좀 괜찮다고 치고 수련을 조금 오래 해서 이제 핀차마요라 같은 동작을 한다. 팔꿈치 바닥에 내리고 시르사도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어서 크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제 핀차 같은 거 하면 이제 이런 데 막 까지시는 분들 있죠. 여기 쓸리면서 까지시는 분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죠. 핀차를 해야 되는데 무게를 아래쪽으로 실리게 되면 어깨에서 팔꿈치 쪽으로 이렇게 눌려지게 될 건데 이 상태를 내 아래팔이랑 쉽게 말하면 팔을 피는 형태로 팔꿈치에 있는 무게를 손날이랑 손목 쪽의 팔도 감당할 수 있는지 이런 형태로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그냥 팔꿈치 무게 꽉 실어놓고 여기서 균형을 잡으려고 하면 이제 팔꿈치가 아프겠죠. 핀차를 서서 여기에서 지금 팔꿈치가 들려질 정도로는 팔이랑 손바닥 쪽을 같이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본인이 느끼기에 그냥 팔꿈치의 무게를 이렇게 꾹 눌려놓은 형태라면 아래팔이랑 어깨가 일을 못하니까 여기 무게만 싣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냥 볼펜 세우는 것처럼 균형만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얘기죠. 무게가 다 쏠려버린다는 얘기니까 여기서 핀차를 한다라고 치면 내 어깨와 팔로 내 몸을 밀어 올리셔야겠죠. 밀어 올릴 수 있어야 내 관절에 부담이 없이 동작을 완성할 수 있을 거고요. 기본적인 원리는 거의 동일하죠. 내가 내 힘으로 관절에 기대지 않고 자세를 만들 수 있는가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제 경험상에 비추어 보면 근력 운동을 하지 않았거나 운동을 거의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느낌일 거거든요. 아, 내가 이 자세 하는데 이 정도까지 힘을 써야 된다고? 라는 얘기죠. 테이블 포즈 하는데 손발 바닥에 내렸는데 바닥 밀어서 팔 밀고 등 쓰고 코어 무너지지 않게 무릎을 거의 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있으면 저는 이제 이게 좀 익숙하니까 그냥 쉽게 되는데 익숙치 않은 분들, 운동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를 이 정도까지 해야 한다고? 요런 느낌일 거예요. 그럼 제 생각에는 인식을 좀 바꿔보셔야 돼요. 이 정도까지 써야 내가 내 관절들의 부하가 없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연습해야겠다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운전하면 한 200km, 300km 낼 수 있는 자동차인데 안전상의 이유로 한 120, 150으로 이렇게 limit를 걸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무리 엑셀을 밟아도 이 속도를 넘어가지는 못하죠. 인식이죠, 인식. 내가 최대한 힘을 쓸 수 있는 게 이 정도까지라는 인식이 아마 있으실 거고요. 그럼 저 같은 사람, 코치분들, 가르쳐 주시는 분들은 그 limit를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여기에서 요 정도까지는 해야 아마 힘을 요렇게 쓸 거예요를 계속 가이드를 잡아줄 건데 결국은 선택은 본인의 몫이죠. 나는 요 정도까지만 힘으로 요렇게 움직일 거야 를 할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손목이랑 무릎이랑 팔꿈치랑 이런 데가 아프니까 이거 안 아프게 움직이려면 요 정도까지 힘을 써야겠네로 limit를 끌어올리시던지. 정답은 없다라고 보는데 제가 수련하는 방법, 제가 훈련하는 방법은 이 limit를 끌어올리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다라면 최대한 정확하게, 정확한 거리와 정확한 측정 방법을 최대한 동원해서 매번 동일한 강도로 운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혼자서는 할 수 있긴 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변에 이런 류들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좀 받는 게 처음에는 좋지 않을까 싶고, 반복하지만 어디에 손을 잘 놓아서 동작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저는 절대로 안 된다고 보고요. 여기에서 내가 손바닥이랑 손가락을 어떻게 잘 놓아서 팔꿈치를 접으면 손목이 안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는 얘기죠. 안 된다라고 봐요. 적어도 가능하다라면 플랭크 포즈에서라도 손목을 들 수 있을 정도로는 만들어 놔야 내가 내 몸을 감당할 수 있는 근력은 있으셔야 관절들이 아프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제 해결책을 한번 보죠. 손목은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들 수 있으시면 돼요. 내가 무게를 좀 실어서 플랭크 포즈에서 들고 내리는 게 잘 될 정도라면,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손목이 아팠었으니까 손목은 안 아플 거고요. 무릎은 이제 조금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어서 정확하게 보긴 봐야 하는데 고관절을 가동 범위를 늘리는 게 좋았을 수도 있고요. 허벅지 앞쪽 운동을 했을 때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여튼 내가 바닥에 무릎을 내릴 때 무릎에 기대는 형태만 아니면 내가 언제든 뒤에 발 무릎을 뗄 수 있을 정도로 힘을 쓰고 있다라면 당장은 아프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조금 힘들겠죠?
어깨, 팔꿈치 마찬가지죠. 팔꿈치 여기에 무게가 확 실려서 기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순간 다른 형태로 뭔가를 찾아야겠죠. 방법을 찾아야겠죠. 핀차했는데 여기에 무게가 계속 실리네. 그러면 아마 이런 운동 하게 될 거예요. 팔꿈치 드러내는 운동들. 이 아마 지금 생각나는 대표적인 운동들일 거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거예요. 여튼 관절에 기대고 있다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라. 내가 지금 힘으로 움직이는지 아니면 그냥 균형 잡아서 움직이는지. 마지막으로 <laughs> 정리를 하면 한번 고민해 보세요. 내가 지금 기대고 있는지 아니면 힘으로 짚어서 버티고 있는지. 요거에 대한 관념, 생각만 잘 정리하시면 나머지는 이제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몸에 적용시키셔야 돼요. 습관처럼 적용시키셔야 돼요. 조금 오래 걸리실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아마 한 달 넘게는 계속 신경을 써야 조금 안 아프게 하실 수 있을 거다. 그래서 관절, 내가 문제가 되는 관절들이 있다라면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약간의 보조 운동들, 손목 들기, 발목 들기, 카프 레이즈 등등 약간 단순한 운동들을 웜업 때 꾸준히 조금씩 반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본인의 스타일들을 한번 잘 챙겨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결책이 잘 안 보이는데 아니면 주변의 전문가분들한테 조금 상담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제 경험상에 비추어 보면 이런 케이스들이 있다 말씀을 드렸고, 눈 왔으니까 빙판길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카사나에서 점프 백을 해야 하면 바카사나는 어떻게든 한다라고 치고, 적어도 내 팔꿈치 위에 무릎을 올렸다고 치고 어깨를 앞쪽으로 보낼 수는 있으셔야, 여기에서 어깨 앞쪽으로는 가야 한 발씩이라도 뒤로 와서 가볍게 떨어지겠죠. 이 자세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어떻게 잘 손목이랑 어깨 팔꿈치의 위치를 잘 놓아 보면 이 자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안 된다라고 봐요. 끊임없이 푸쉬업 하면서 내가 내 어깨와 팔을 앞쪽으로 보내는 연습과 이 동작이 꽤나 많이 익숙하셔야 될 거고요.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팔꿈치 피는 연습을 하는 중이기는 한데 이 과정이 이제 굉장히 힘들단 말이죠. 아쉬탕가 시간에 우티타하스타 파당구시타를 하는데 균형을 잡아서 움직이시는 분들은 가동 범위가 좀 안 나오면 아마 이렇게 될 거고요.
밑에 발 무릎 살짝 접혀놓고 위에 발 필 때 어깨 이렇게 쭉 끌려나가면서 이렇게 동작 나올 거거든요. 어떻게든 균형 감각이 좋으면 동작은 만들 수 있기는 해요. 이러고 있는 거랑 시작부터 내 힘으로 서서 중심 잡아놓고 시작부터 다리 내 힘으로 끌어올려서 중심 잡아놓고 그리고 내려가는 거랑 은 완전 다를 거라는 얘기죠. 당연히 쉬운 건 이 발 필 때 숙일 때 밑에 발 무릎 살짝 접으면서 요렇게 가는 게 쉽기는 해요. 힘을 덜 써도 되니까. 근데 마지막으로 가면 아마 다리 접히는 걸 피기가 되게 힘들어질 거고요. 이 연장선상으로 가다 보면 이제 handstand 같은 거죠. Handstand 했는데 물구나무 서는데 다리 쭉 펴고 버티는 게 요렇게 하고 있는 거랑 그러니까 다리 펴고 내가 지금 인지를 하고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완전히 다를 거라는 얘기죠. 저도 비슷한 훈련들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라.